자전거 여행 일 차. 아침이 밝았다. 폭우가 내린 어제와 달리 맑은 날씨에 상쾌하게 아침을 시작한다. 주위를 산책하며 몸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 지금 있는 곳이 남한강에 있는 강천보라는 곳입니다. 저기가 강천보인데 어제보다는 수위가 좀 낮아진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어제 비 맞고 이동한 거에 비하면 오늘은 좀 화창한 날씨로 라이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물 공수죠. 물. 물을 다시 공수해 놨고, 전자기기는 이렇게 태양광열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온 음료는 한 통을 채워서 이동하면서 전해질을 보충해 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늘 아침입니다. 육포하고 견과류하고 조촐하게 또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아침 식사를 한 후 뒷정리를 하기 시작한다. 아, 자, 이제 출발 채비가 다 완성됐고요. 지금 아홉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오전. 좀 시간이 좀 지체되는데 한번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동거리를 체크해 보니까 어제 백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이동했고, 어, 여기 총 거리 나오고, 다시 오늘 이동거리를 한번 재세팅해서 오늘 이동거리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거리를 측정하는 게, 어, 동기부여에 좀 도움이 됩니다. 힘들 때 숫자 올라가는 맛으로 목표점을 좀 지정해서, 어, 이동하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어제의 피로가 고스란히 페달을 밟는 두 다리로 전달되었다. 바닥에 보이는 국토종주란 단어가 유독 눈에 띄었다. 누군가 나와 같은 길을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다시 힘을 내본다. 아. 강천보의 힘찬 물줄기를 뒤로하고 여정을 이어갔다. 얼마나 왔을까 풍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뻐근했던 다리도 이제 제법 풀려 제 기능을 했다. 속도는 되도록 이십 킬로미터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썼다. 머리 위로 지나가는 구름이 한 폭의 그림 같았다. 화이팅!
음. 아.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아. 강원도는 강원도다. 아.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아, 원주로 넘어가는 길 엄청 중간에 몇 번 퍼졌는데 방법이 없습니다.